안녕하세요. 오늘은 양말목 안마봉을, 이런 안마봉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준비물은 양말목과 그 다음에 목봉, 그리고 안에 넣을 편백나무 칩, 그리고 글루건과 목공풀 같은 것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양말목을 우선 이렇게 세워놓고 시작하시면 만들기가 훨씬 더 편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세워놨는데, 첫 번째 건 7개, 그 다음에 9개, 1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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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개, 6개, 그리고 손잡이 할 마무리 3개, 이렇게 세워놓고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여기 7개 거 갖고 한번 해볼게요. 자, 7개 중에 하나를 중심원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원 하나를 꼬아서 반 접어주세요. 그러면 하나, 두 줄이 됐어요. 그럼 다시 두 줄 된 거를 다시 한번 꼬아서 한번 접어 볼게요. 그럼 하나, 둘, 셋, 네 개가 됐어요. 그럼 이렇게 작은 원이 생겼어요. 이 원에다가 요 나머지 6개를 이렇게 끼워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하나 넣고 우선 두 개를 먼저 넣어 볼게요. 두 개를 넣었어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이렇게 반 접으세요. 이렇게 반 접어서 손으로 잡고 이렇게 토끼 귀처럼, 귀가 하나, 두 개, 토끼 귀처럼 만들었어요. 그럼 양말목은 처음에 시작할 때는 헐거워지기 때문에 항상 첫 코는 꼬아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 첫 코에 손가락을 넣고 한번 이렇게 비틀어 주세요. 다시 한번 볼게요. 손가락을 넣고 한번 비틀어 주세요. 그리고 이 구멍에다 엄지검지를 넣어요. 그리고 다음 코에 있는 이 두 가닥을 잡아서 구멍으로 이렇게 빼는 거예요. 자, 이런 과정을 반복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여기다 두 개를 넣었어요. 그럼 이제 다른 거 지금 6개를 모두 다 넣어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씩 한번 넣어볼게요. 자, 반 접고 그 다음에 엄지검지 넣고 두 가닥을 잡아서 빼주세요. 그 다음에 다음 코도 마찬가지로 반 접고 엄지검지 넣고 빼주세요. 그래서 모두 다 6개의 고리를 여기 가운데 구멍에다가 넣어줄게요. 그러면 이것이 이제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 지금 6개를 모두 넣었는데요. 여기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가 모두 들어갔어요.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9개, 9개짜리를 할 건데요. 이제는 코를 어디다 넣냐면 여기 요 두, 하나, 둘, 셋, 네 줄 밑에 보면 이렇게 구멍이 보여요. 여기도 구멍이 보이시죠? 이렇게 구멍이, 여기다 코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코에다 코를 하나를 넣고 자, 이제부터는 코를 좀 늘려야 돼 가지고 첫 번째 코에는 하나 넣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번째 코에는 한 코 구멍에다가 두 개를 넣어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두 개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넣어 줄 거예요. 그럼 동그라미가 좀 더 커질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똑같아요. 방법은 엄지검지 넣고 두 개 잡고 잡아 빼세요. 그 다음에 두 개가 들어갔어요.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엄지검지 넣고 잡고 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엄지검지 넣고 잡고 빼세요. 그럼 한 개, 두 개, 그 다음 한 개, 두 개, 또 한 개 넣을 차례예요. 한 개 넣고 잡고 빼고, 자, 그 다음 구멍에는 이제 두 개 넣을 차례예요. 그래서 한 구멍에 이렇게 두 개를 넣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두 개를 넣고 마찬가지로 엄지검지 넣고 잡아 빼고, 엄지검지 넣고 잡아 빼고. 자, 그 다음에는 한 개 넣을 차례예요. 한 개. 그 다음에는 다시 두 개 넣을 차례예요. 자, 이제 두 번째 단이 완성되었고요. 두 번째 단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넣었어요. 자, 그럼 이제는 세 번째 줄 할 차례인데, 세 번째 줄은 이제 12개짜리. 자, 세 번째 줄은 이제 원이 더 커지기 때문에 더 늘리는데, 이번에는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그렇게 늘리시면 돼요. 그래서 코 하나에 하나 넣고, 그 다음에 다음 코에 하나 넣고, 그 다음 코에 두 개를 넣는 거예요. 한 개 넣었고요. 같은 구멍에다가 두 개를 넣었어요. 그리고 다음 마찬가지로 하나, 한 코에 하나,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하나, 하나, 이게 좀 안 좋아서 다른 걸로 할게요. 하나, 그 다음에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그래서 세 번째 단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네 번째 단을 할 건데, 네 번째 단은 여기 다시 12개짜리가 있는데요. 이제 한 코에 하나씩만 할 거예요. 이제 코를 더 늘려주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그대로 넣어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 12개가 모두 떨어질 때까지 한 코에 하나씩 순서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지금 네 번째 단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번째 단이 거의 다 했고요. 자, 코를 늘리지 않고 하면 이렇게 바구니처럼 안으로 이렇게 오므라들어요. 이렇게 해서 아까보다 이렇게 오므라들었죠. 자, 그 다음에 다시 12개짜리로 이번에도 똑같이 코를 늘리지 않고 한 바퀴를 돌릴게요. 12개. 그래서 다섯 번째 단이 지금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이렇게 다섯 번째 단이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지금 보면 이렇게 바구니처럼 새 둥지처럼 이렇게 모양이 됐어요. 이렇게 새 둥지처럼 됐죠? 그럼 여기다가 이제 편백나무 칩을 넣어 놓고서 이제 뜰 거예요. 그래서 편백나무 칩 봉지에다가 이 봉을 넣어 주세요. 이렇게 넣어 주시고 지금 여기 끈이 있는데 이 끈을 꽉 묶어 주세요. 네. 꽉 풀리지 않게, 풀리지 않게 여러 번 묶어 줄게요. 끈이 길으니까. 자, 됐어요. 자, 이렇게 묶어 놓고 이제 요거를 여기다 넣어 줄 건데요. 지금 여기 끝에다, 나무봉 끝에다 여기다가 글루건을 묻혀서 요 바구니에 보면 중심, 요 가운데가 여기 중심이에요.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 줄 거예요. 그래서 고정을 시켜 줄 건데요. 자, 글루건을 준비하시고, 자, 여기 가운데 부분에다 글루건을 묻혀 볼게요. 그래서 글루건을 여기다 충분히 묻혀 주시고, 자, 충분히 묻혀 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아까 바구니의 중심, 요 가운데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 주실게요. 잠깐 굳어야 되니까 잠깐만 기다릴게요. 자, 굳을 때까지 잠시 기다릴게요. 자, 이제 어느 정도 굳었으면 이 편백나무 칩을 안으로 밀어 넣어서 밀어 넣어 볼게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이렇게 밀어놓고 이제 남은 부분을 다시 이제 이어서 할 건데요. 이제 여기 9개짜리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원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게 공 모양처럼 돼야 돼서 이제 코를 줄이면서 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뜨냐면은 한 코에 하나 넣고, 그 다음에 다음 코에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코가 줄어들어야 돼서 요 두 코를 지금 하나, 둘, 두 코를 모아서 뜰 거예요. 이걸 한 코로 이렇게 뜨면은 코가 하나 줄어들겠죠. 그래서 이걸 첫 번째 코에 넣고, 그 다음에 요 코를 다시 두 번째 코로 해서 이렇게 빼세요. 이렇게 뺐어요. 그럼 이제 한 코, 두 코를 이렇게 연결해 줬어요. 그럼 요거를 이런 식으로 잡고서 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두 코가 하나로 줄어들었어요. 그럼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돼요. 하나, 또 하나 넣고, 그 다음에는 모아뜨기, 두 코 모아뜨기. 그래서 요 두 코, 한 코, 두 코, 요 두 코에다 고리 하나로 두 코를 뜨는 거예요. 하나 했고 뒤로 해서 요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세요. 그럼 두 코가 하나로 엮였어요. 그래서 빼주시고요. 그럼 나머지도 마찬가지로 하나, 그 다음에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두 코, 두 코를 모아뜨기로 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하나, 그 다음에 그 한 코를 또 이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모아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6개가 남았어요. 자, 요 6개는 이번에는 6개 중에 하나는 이제 마무리 리본을 할 거고요. 나머지 5개로 다 이제 모아뜨기만 할 거예요. 그래서 한 코, 두 코 아까 했던 것처럼 이 고리를 하나 넣고 그 다음에 다음 코에도 넣어서 이렇게 두 코 모아뜨기로, 이렇게 모아뜨기로 해주시면 돼요. 여긴 전부 다 모아뜨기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코를 줄여 나갈 거예요. 자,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또 뒤로 하나 넣어서 모아뜨기. 그 다음에 하나 넣고, 자, 방법은 다 똑같아요. 모아뜨기 두 코를 하나로 모아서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자, 요 망은 안 보이도록 속으로 집어넣을게요. 자, 하나 넣고 또 하나 넣고 모아뜨기. 자, 그 다음에 다시 하나 넣고 또 하나 넣고, 자, 모아뜨기 됐어요. 자, 그럼 여기 하나 남은 거는 이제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요 다음 코에 넣고, 여기 한 가닥을 넣고, 좀 카메라가 움직였어요. 한 가닥을 넣고, 그 다음에 지금 뜨던 코를 넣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한 가닥이 또 있죠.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넣고서 이렇게 코를 이어서 해주시면 돼요. 자, 요 마지막 부분은 이제 마무리 코니까 이렇게 리본처럼 묶어주시면 돼요. 하나, 자, 하나 하면 풀릴 것 같으니까 두 번 묶어줄게요. 그래서 두 번 묶어서 리본 모양이 되게 놔두셔도 되고, 리본이 싫으시면 안에다 숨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리본 모양이 돼서 지금 안마봉이 완성이 되었어요. 자, 여기 보면 이게 양말목 재활용한 거라 이렇게 실밥 같은 게 있어요. 이런 실밥은 잡아당기지 마시고 쪽가위로다가 잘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안마봉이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요 손잡이 부분은 그냥 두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양말목으로 이렇게 해서 손잡이도 예쁘게 감아 주었어요. 그래서 아까 세 개의 마무리용 세 개의 양말목이 있었죠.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감아 주실 건데 이게 풀릴지 모르니까 이렇게 목공풀을 조금 발라서 빠지지 않도록 좀 발라서 이런 식으로 감아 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빙글빙글 감아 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 것도 또 감아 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거는 뭐 귀찮으시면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지금 너무 위로 올라가서 좀 내려볼게요. 마지막 건 끝에 거니까 빠지지 않도록 또 목공풀을 살짝 발라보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하나도 이렇게 감아서 차곡차곡 그냥 천천히 감으시면 돼요. 차례차례 이렇게 감아서 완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손잡이를 완성했어요. 자, 지금까지 양말목 안마봉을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